이어서 네 번째 주제인 동료 지원 자기결정권 조력 종사자 훈련 도구에 대한 소개로 하경희 연구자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잠시 소개를 드리면 하경희 선생님은 서울대학교 사회복지학 전공으로 박사학위를 받으셨습니다. 현재 아주대학교 공공정책대학원 교수로 연구와 강의를 하고 계십니다. 사회적 협동조합 우리다음의 이사장이시고 정신건강정책혁신위원회 전문위원이십니다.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아주대학교의 하경희입니다. 굉장히 훌륭한 연구자분들과 함께 이 작업에 참여해서 개인적으로도 많이 배우고 또 성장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제가 발표할 내용은 동료 지원 자기결정권 조력을 위한 종사자 훈련 모듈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내용으로 발표를 드릴 거고요. 이 모듈을 좀 개발하는 과정에 이제 중요한 문제의식은 이런 부분입니다. 우리가 근본적으로는 원칙적으로는 정신질환자의 치료라고 하는 것이 자발성에 근거한 치료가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이라고 얘기하지만 우리가 자발성만에 가지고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는 또 다른 어떤 건강권이라고 하는 것을 침해할 수 있는 항상 이 딜레마가 존재하고 그러다 보니까 모든 국가에서 여전히 이 비자의 입원이라고 하는 것이 일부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심리사회적 장애인 당사자의 입장에서는 이 비자의 입원이라고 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부정적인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트라우마가 되기도 하고요. 혹은 이렇게 강제적으로 이루어지는 치료의 경험들이 또 전문적인 도움을 기피하게 되고 그것이 또다시 비자의 입원으로 이어지는 많은 선행 연구들을 보면 첫 치료가 이런 비자의 치료로 시작이 되면 계속 그 이후에 반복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으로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비자의 치료가 반복되면 당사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무기력해지고 또 의존성이 높아지고 그것이 또 회복에 많은 장애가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그 현장에서 여전히 많은 당사자분들은 그런 좀 어려운 경험들, 내가 이런 강제적인 어떤 치료의 과정에서 나의 이야기가 잘 들려지지 않고 소통되지 않고 또 그래서 굉장히 고립되는 경험들을 하시게 됩니다. 아이고.
이러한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 속에서 국내외적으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변화들이 있어 왔습니다. 국제적으로는 앞서서도 계속 얘기했던 이제 유엔의 CRPD에서 장애인의 기본적인 권리로서 특히 제12조의 그 법 앞에 평등이라고 하는 조항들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장애인들도 동등하게 어떤 법적인 권리, 거기서 의사결정의 권리들을 보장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고, 이런 CRPD가 정신건강 영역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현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이 QR에서 담아내면서 앞서서 소개했던 기본 그리고 그 특별 훈련 모듈에 다 이 지원 의사 결정이 가장 중요한 모듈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국내적으로는 2016년에 정신보건법 제24조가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나고 그 당시 결정 권고 내용에 이런 그 강제 입원의 과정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는 절차 조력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권고되면서 2019년에 절차보조 시범 사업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이것이 실제 법 개정에 포함이 되면서 2026년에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실 앞서서 발표한 모듈들은 어떻게 보면은 특히 이제 우리 안정화 요법 이런 것들은 현장의 필요에 의해서 오랜 경험치와 또 현장에서 임상의 어떤 적용을 통해서 발전시켜온 굉장히 의미 있는 모듈이라면, 사실 이 절차 조력이라고 하는 것은 제도가 먼저 이렇게 앞서 나가고 그것이 연구로 어떤 절차 보조 서비스라고 하는 것들이 제안이 되고 그것을 이제 한국에 막 적용을 해오는 과정에서 앞서서도 우리 조영욱 선생님도 원장님도 굉장히 강조하셨지만 이게 원리와 원칙이 실제로 우리 현장에서 어떻게 작동할 거냐, 그리고 우리가 이 안에 관여되는 많은 이제 당사자나 이해관계자들이 어떻게 이것들을 받아들이냐 하는 것들이 사실은 그 효과성을 높인 데서 가장 중요하다는 측면에서 많은 고민과 또 이제 사실은 이런 뭐라 그럴까요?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좌충우돌의 과정을 저는 겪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 한 5년여의 과정을 거치면서 현장에서의 그래도 쌓여진 경험들이 이 연구를 통해서 조금 더 이제 정리가 되고, 그렇다면 한국에서 이런 절차 조력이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그 역할을 하는 절차 조력인들이 반드시 알고 이해하고 갖추어야 될 역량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본 연구를 통해서 좀 정리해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근거 자료들을 가지고 초안을 마련했고요. 요것을 절차조력단과 실제로 그 절차조력인들과 함께 시범 운영을 해서 앞서서의 우리 그 모듈들처럼 뭐 용어를 좀 한국에 맞게 바꾸거나 사례도 한국에 맞는 사례들로 좀 개선을 하거나 또 실제 이 절차조력 과정에서 부딪히는 어려움들을 좀 논의할 수 있는 토의 자료로 넣거나 이런 평가 및 수정 보완 과정을 거쳤고요. 그리고 이제 자문을 통해서 또 좀 더 이 절차 조력인뿐만 아니라 우리가 뭐 여타의 가족이 됐든 아니면 당사자나 전문가들이 이 절차 조력을 이해할 수 있는 조금 더 보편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조금 개선하면서 아까 앞서서의 그런 굉장히 우리가 좀 대립적인 혹은 좀 한쪽을 굉장히 비윤리적으로 우리가 좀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을 조금 더 모두가 공유할 수 있는 내용으로 마무리 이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듈을 개발하는데 몇 가지 근거가 된 것은 첫 번째는 퀄리티 라이츠의 그 훈련 도구입니다. 두 가지 훈련 도구에서 요걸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법적 권리와 그 의사결정 능력, 그 권리라고 하는 CRPD 12조를 중심으로 굉장히 교육할 수 있는 모듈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실제로 요것을 지원 의사결정 그리고 사전 계획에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요 두 가지 모듈을 좀 기본 내용으로 토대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 그 QR에서도 이런 지원의사 결정 제도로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좋은 제도로서 제안을 하고 있고, 거기에 OD도 들어가 있고 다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소개되고 있는 것이 영국의 그 독립정신건강 옹호라고 하는 이마가 되겠습니다. 한국에서도 절차 조력 서비스가 처음 시작이 될 때 이게 개발된 것에 처음 벤치마킹 한 것도 이 이마로부터 출발을 했기 때문에 이 이마의 내용도 많이 참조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그 한국의 모듈에서는 동료 지원을 하나 더 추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마가 상당히 권리 중심의 내용이라면 한국에서는 좀 더 소통 중심의 어떤 절차 조력으로서 동료 지원을 중요한 한 요소로 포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개요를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상도 기본적으로 절차 조력인을 대상으로 하지만 여타의 전문가나 당사자, 가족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7가지 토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토픽을 하나하나 좀 소개를 드리면 첫 번째는 그 자기결정 능력에 대한 오해들을 한번 점검해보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각자의 의사결정 경험들을 나누고 일반적으로 제시한 8가지 오해에 대해서 좀 토론, 사례 토론 중심으로 진행을 하고 거기에서 심리사회적 장애인에게 있어서 이 의사결정의 중요성을 좀 더 다루게 됩니다. 두 번째 토픽은 법적 능력에 대한 권리 이해입니다. 여기서는 주로 장애인 권리협약의 제12조를 중심으로 조금 교육적인 내용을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 12조에서 강조하고 있는 법적 능력과 의사 능력이 별개의 개념이라는 것, 그리고 의사결정 지원을 통해서 이런 법적 행위 능력에 대한 권리를 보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설명을 하고 있고, 심리사회적 장애인의 경우에 가정이나 서비스나 지역사회에서 이런 권리들이 어떻게 좀 존중받지 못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같이 논의하게 됩니다. 세 번째 토픽에서는 지원 의사결정 제도와 실천입니다. 이런 어떤 의사결정의 권리들이 침해되고 있는 현실에서 이것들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와 이제 이미 시행되고 있는 실천들이 어떤 것들인지를 좀 살펴보는데요. 거기서 특히 이제 대체 의사결정과 지원 의사결정이 어떻게 다른지, 우리가 기존에는 심리사회적 장애인을 위해서 최선의 이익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원칙에 근거해서 의사결정을 도와줬다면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지원 의사결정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당사자의 의지와 선호가 무엇인지에 대한 최선의 해석에 근거해서 우리가 지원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지원 의사결정에서 우리가 도움을 제공하는 과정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런 의지와 선호를 이해하는 것, 합리적 편의를 제공하는 것, 자기결정을 위한 숙고의 과정, 그리고 거기에 가용할 수 있는 다양한 지원 의사결정 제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설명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강조하는 거는 사실은 그 OD의 원칙과도 굉장히 맞닿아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결국엔 우리가 권리의 행사냐 침해냐 이것이 아니라 당사자가 내가 이 상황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자신을 이해할 수 있고 그것들을 조금 더 가족이나 치료진과 효과적으로 의사소통 할 수 있도록 하고 거기서 우리가 서로에게 특히 당사자의 의지와 선호에 맞는 결정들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의 그 과정들을 보다 효과적으로 도와주는 것으로서 지원 의사 결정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조금 QR에서 얘기하고 있는 지원 의사결정의 조금 보편적인 원칙과 내용이라면 그것이 한국에서 절차 조력으로 어떻게 실제 이루어지는가에 대한 것들이 이제 네 번째 토픽부터 다루어지게 됩니다. 비자의로 입원한 심리사회적 장애인이 좀 경험한 어려움들이 무엇인지를 좀 같이 토론을 하고 이것에 대해서 좀 더 먼저 앞서서 이렇게 지원을 해왔던 영국의 정신건강 독립 옹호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한국에서 이게 도입된 배경이나 맥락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교육적으로 다루게 됩니다. 다섯 번째 토픽에서는 실제 그럼 절차 조력인의 역할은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절차 조력 서비스의 원칙 그리고 역할. 그런데 이제 한국 상황에서는 아까 제가 그 이마는 영국은 사실은 그 이런 이마 외에도 여러 가지 권리 보호 장치들이 많이 있고 이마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권리 보장 중심으로 많이 이루어진다면 사실 한국에서는 그 비자 입원 환자의 상황에서 환자 당사자뿐만 아니라 가족과 또 치료진 간에 사실은 서로 다른 어떤 입장이나 견해나 혹은 또 이제 중요한 치료의 방향 이런 것들이 서로 맞물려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좀 더 어떻게 효과적으로 의사 표현하고 소통하고 대안들을 조율하고 하는 이런 이제 절차 조력의 과정들을 현실적으로 좀 다루게 되고요. 그래서 절차 조력의 현실적인 장벽들이나 절차 조력 시 고려할 점들을 같이 논의하게 됩니다. 그래도 다행히 지난 5년간의 절차 조력의 경험치들이 우리가 좀 쌓여 있어서요. 이 절차 조력단 사업단에서 좀 실제로 부딪혔던 어려움들, 이런 사례들을 좀 제시하면서 같이 논의하고 대안을 논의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섯 번째 주제는 당사자의 의지와 선호를 반영한 절차 조력입니다. 앞서서 계속 그 중요한 원칙으로 얘기했던 것처럼 이 지원 의사결정의 핵심적인 원칙은 당사자의 의지와 선호를 반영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차 조력인의 제일 중요한 역할은 그걸 앞서 나가서도 안 되고, 뭐 퇴원을 뭐 우리가 막 적극적으로 권유를 한다거나 아니면 우리가 적극적으로 뭘 이렇게 제시한다, 그것도 절차 조력인은 역할은 아닙니다. 그래서 절차 그 당사자가 정말 여기서 자기가 필요로 하는 게 뭔지를 표현할 수 있도록 하고 그런 역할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 그 과정에서 치료진이나 보호자와의 협력, 효과적인 의사소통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요런 내용들이 실제로 그 교육 매뉴얼 안에서는요, 제일 이제 많이 이루어진 게 사례를 중심으로 토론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가족과의 관계에서 아니면 치료의 장면에서 혹은 이런 지역사회 서비스 이용 과정에서 당사자의 좀 의사결정이 제한되는 그런 상황들을 사례로 놓고, 요때 우리가 당사자의 의지와 선호를 반영한다는 건 어떻게 할 것인지, 거기서 주요한 관계들은 어떻게 소통할 것인지, 이렇게 사례 중심으로 토론을 많이 하게 됩니다. 마지막 주제가 절차 조력 과정에서의 동료 지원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한국에서의 절차 조력의 굉장히 다른 특징 중에 하나일 수 있는데요. 제가 절차 조력의 과정을 쭉 몇 년을 이제 같이 하면서 이제 가장 크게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절차 조력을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전 동료 지원가이고 또 당사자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가서 예를 들면 당사자의 의지와 선호를 반영한다고 하지만 가서 무턱대고 모르는 사람이 가서 당신의 의사를 얘기하세요. <laughs> 당신이 원하는 걸 얘기한다고 얘기할 수 있지 않거든요. 그럼 초기에 그런 관계들을, 신뢰관계들을 잘 형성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동료 지원가는 비슷한 경험을 가진 전문가이기 때문에 훨씬 더 초기의 공감과 지지와 그런 관계 형성에도 아주 역할을 잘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정보를 잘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환자 입장에서는 내가 왜 여기 이렇게 입원해 있어야 되는지, 나는 도대체 왜 여기 오게 됐는지, 내가 그럼 여기서 행사할 수 있는 권리는 뭔지, 이런 것들을 정보를 제공해야 되는데, 사실은 절차 조력이 아니어도 병원에서 치료진들은 이미 그런 정보들을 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데 환자 입장에서는 못 들었다고 대부분 하세요. 아니면은 이해 못했다라고 많이 얘기하시는 거니까 그분들이 좀 이해하고 소통 가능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도 저는 당사자 그 절차 조력인들의 언어가 훨씬 더 힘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의사를 표현하거나 아니면 퇴원 시 어떤 대안을 조정하거나 이럴 때 당사자의 입장에서 좀 더 필요로 하는 것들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것도 저는 당사자 절차 조력인이라는 것들을 많이 봐왔고, 그래서 한국에서는 특히 절차 조력에서 동료 지원이 중요한 하나의 요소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모듈은 아마 2026년부터 이제 법 개정이 시행이 되면은 절차 조력 서비스가 지금 서울, 경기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이 아마 전국적으로 좀 더 확대가 될 것이고, 그때 절차 조력인을 양성하는데 중요한 좀 출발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걸 넘어서서 절차 조력의 중요한 참여자가 되는 당사자나 가족이나 혹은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 자료로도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